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 할 거냐. 왜 이 책 제목이 하버드 비즈니스 독서법일까요? 그죠? 예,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비즈니스라는 의미는요, 꼭 장사나 사업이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전략적, 목적, 이런 것들이 이제 합의가 된 거죠. 그러니까 책을 읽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아마 이렇게 책을 제목을 둔 것 같아요. 세 가지만 저는 조금 이렇게 하버드 비즈니스 독서법 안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전략적으로 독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독서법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조금 이 책에 있는 내용을 근거로 전략적 독서법 세 가지. 첫 번째는 목표와 목적에 대한 분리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이럴 때가 있어요. 부산을 가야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휴가를 가야지. 뭐 어디 세부를 가야지. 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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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부 이 노래를 불러요. 그 세부만 가 이거를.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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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세부 가서 뭐 할 건데? 근데 그건 안 정해놔요. 일단 세부만 가. 그리고 거기 그냥 가는 바람에 거기 힘들어서 거기 가서 쉬었다 그냥 오는 거예요. <laughs> 책을 읽는 것은 어, 책을 읽겠다는 오늘의 시간과 분량은 목표가 될 수 있지만 그것 자체가 목적이 될 수가 없음을 이 책은 얘기해 줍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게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해줘요. 목적은 뭐라고 그래요? 실천이라고 그러는 거죠. 실천. 그래서 이 책에 보면 속독에 대한 비판이 나오죠. 속독은 뭐죠? 짧은 시간 내에 책을 많이 읽는 것. 거꾸로 얘기하면 한정된 시간에 책을 많이 읽는 게 아니라 남보다 짧은 시간에 그 분량의 책을 읽는 것. 그럼 시간이 남잖아요. 그 남는 시간에 뭐 하라는 거예요? 실천하라는 거예요. 근데 실천 안 하고 사람들은 뭐예요? 책을 또 읽어요. <laughs> 책을 또 읽어. 말하자면 세부 가기로 해서 그 세부 목표가 달성하니까 그 다음에 또 다 발리, 그 다음은 뭐 계속 계속 찍고 다니는 거예요. 어때요? 그런 식으로 다니는 거, 그런 식으로 목표를 갖고 다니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이 책을 읽으면서 목적을 두고 이, 목, 이 책을 통해서 가장 큰 목적은 내가 바뀌는 행동의 변화에 둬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전략적 독서의 두 번째는 책은 어떤 책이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프롤로그가 있어요. 맞죠? 또 하나는요, 에필로그가 있어요. 에필로그를 먼저 읽는 사람은 없죠. 근데 프롤로그는 읽으세요? 꼭 읽으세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프롤로그를 통해서 질문을 만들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프롤로그를 먼저 읽으시고요. 어, 이 사람이 지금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옆에다가 종이에나 노트에다가 아니면 우리 저 정찬우 박사님 하는 바인더에다가 뭐라고 써요? 인덱스 노트에 질문을 쓰시라는 거예요. 뭐라고 써요? 내가 이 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걸 먼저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독, 책을 읽으셨어요? 읽고 독서 모임에 나오실 때 스스로 질문을 갖고 오세요. 오늘 내가 어떤 질문을 통해서 얻을 것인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가 전체를 읽지 않더라도 프롤로그를 통해서 질문을 얻으면 어떤 일이 생겨요? 거기만 읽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데 대충 읽어도 거기는 꼭 읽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이 공교로운 게 뭐냐면요. 어떤 책을 읽으면 좋아요? 저한테 와서 이렇게 추천 도서를 물어보신 분이 많이 계세요. 김형환 교수는 추천 도서를 얘기해 줄까요? 안 해줄까요? 저는 안 해줘요. 아까 저 우리 그 서점 투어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자기가 자기에게 맞는 책을 찾아가는 과정에 얻는 기회를 뺏고자 하지 않아요. 어, 이건 저한테 좋은 책이죠. 여러분들의 좋은 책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그럼 그 책의 기준이 뭐죠? 질문이에요. 그래서 인문학 책 수백 권 읽어도 자기 질문 없으면 답을 못 찾아요. 그런데 만화책 읽어도 돼요. 자기 질문 갖고 있으면 만화책을 읽어도 답을 찾는다는 거죠. 세 번째, 사실 이렇게 독서 모임에 오시는 것 중에 불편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 생각과 달라요, 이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게 좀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우리 아이와 함께 가고 싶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가면 어른들하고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요, 차이가 많이 나면 혼란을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요, 혼란을 느끼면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뭐, 뭐야, 그 뒤에. 혼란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창조의 전제 과정은 뭐예요? 카오스예요. 저는 뭐냐면 세 번째, 끊임없는 고민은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냐면 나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이에요. 나라면 어땠을까? 책을 읽다 보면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이래. 그러면 나는 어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나라면 어땠을까의 카오스적 사고를 갖는 거예요. 이렇게 와서 사실은 책을 통해서 그런 고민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넘어가죠. 근데 이렇게 독서 모임을 하면 어때요? 오, 똑같은 책을 읽는데 저 사람하고 나하고 완전 다르네? 완전 다르네? 그건 틀린 아니잖아요. 그럼 다른 생각의 갭을 설정해 두고 나라면 어땠을까를 끊임없이 하는 사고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그러면 내 생각이 저 사람 생각에 끌려갈 수 있잖아요. <laughs> 그건 끌려가는 게 아니라 넓어지는 거죠. 넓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이 갖고 있는 철학은 안 바뀌어요. 그런데 아, 이런 사람도 있군, 저 사람도 있군, 저런 사람도 있군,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어지는 사고가 자기한테 어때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지 않느냐. 어때요? 전략적으로 독서할 수 있겠죠.